요한복음 4장 본문에서는 우물가에 오셨던 그 예수님, 또 이 여인의 만남, 또 대화, 질문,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 이 수가성 여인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볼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인생의 목마름이 무엇인지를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잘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인생의 그러한 갈등에서 우리는 해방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이유가 있습니다.
아멘.
내면의 그러한 우리가 갈등은요, 모든 죄와 유혹의 온상, 뿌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우리에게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풍성한, 충만한 생명과 지혜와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오늘 이 시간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과의 만남, 대화, 질문, 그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하는 그 영혼이 시원케 되고 수성케 되는 이러한 생수를 마시는 과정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심으로 말미암아 인생의 모든 것을 해답받은 이 사마리아 여인을 통해서 또한 우리 인생을 우울케 하고 고통케 하고 갈등케 하고 은혜 생활에 더 깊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우리 믿음이 더 성화되지 못하도록 충만한 그런 만족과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며 그러한 통로로 살아가지 못하게 방해하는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 우리는 이 시간에 다 해결받고 주님을 만남으로 우리에게 더 큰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고독이라는 깊은 갈증이에요. 오늘 우리가 한번 6절, 요한복음 4장 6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더라. 6절에 오늘 그 예수님과 그 우물가에 그 여인과 만나는, 사마리아 여인과 만나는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7절에서 상반절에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러 왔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 하시고 먼저 대화의 문을 여십니다. 우리는 이 수가성 여인의 고독한 생활을 엿볼 수가 있어요. 여기 6시라는 말은요, 낮 12시를 가리킵니다.
그때는요, 아무도 다니지 아니하는 때에, 예, 한가한 때예요. 혼자 홀로 외롭게 우물에 나온 그녀는 분명히, 예, 개인적인, 예, 말 못할 사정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풍속, 생활 풍속을 보면은요, 대개 저녁 때에 여인들이 무리를 지어서, 예, 물을 기르러 오면서 서로 대화하고 웃고, 예, 깔깔대고, 예, 그런 모습이 우리가, 예, 상상해 볼 수 있는데, 그러나 이 여인은요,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가면서 아무도 나오지 않는 시간에 우물가에 물을 찾아서 홀로, 예, 나왔습니다. 이 처지를 생각할 때 우리가 고독하고 허전한 그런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삶에 대한 자신의 욕망을 남편이 만족시켜 주리라 믿었던 이 사마리아 여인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도 살다 보면 또 우리 주위에 우리 많은 인생들, 사람들 우리 겪으면서 여러분, 세상적인 그런 갖가지의 문제 속에서 자기의 갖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실마리를, 그 자기 내면의 목마름을요 채워줄 것으로 다 그러한 갈망하면서 해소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예, 사람을 만나건 아니면 자기가 일을 하건, 예, 어떤 게임에 빠지건, 예, 다 그러한 자기 모습대로, 예, 그 갈망을 해소하려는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만나볼 수 있지만, 예, 대화를 나눠보면 우리가 좀 주위에서 보면 자기의 그러한 인생들의 그 고달픔을 다 채워서, 예, 만족하고 사는 사람을 우리가 볼 수가 없습니다. 예, 고인이 되셨지만 유명한 우리나라의 학자였던 그분의 글을 쓴 그 간증 속에 어떤 구절이 있었다면요, 그분은 돈을 원할 때에 돈을 얻었습니다. 명예를 원했을 때 그가 명예를 얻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갖고도 이상하게 목이 마르고 외로웠고, 그래서 이게 뭘까 뭘까, 예, 또 책도 봤어요. 영화도 많이 읽어봤습니다. 그래도 거기에서 자기의 외로움과 그런 깊은 고독이, 예, 해결되지 아니하자, 그는 그것을 깨달았어요. 아, 내 영혼에 참 만족을 주시는 그 진리를 찾아야 되겠다. 예, 창조자를 찾아야 되겠다. 예, 그러한 배경에는 어떤 그러한 주위에, 예, 전도도 있었지만, 예, 이렇게 그가 예수를 만나서 그의 모든 공허함을 채울 수 있었고 참 만족을 얻었다 함을 누렸다는 이런 간증책을 제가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이 세상은요, 사자와 같이 강합니다. 예, 이 세상 무신론 사상, 중독, 육체의 정욕들, 유혹, 예, 허무, 향락, 예, 많은 것들 우리 사람들을 세속으로, 세상으로, 예, 어둠으로 우리의 내면 세계를 또 정신적으로 압박하는 이런 것들이, 예, 우리 문제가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인생들은요, 깊은 영적인 여러분 목마름들이 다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신학자였던 아우구스티누스는요, 그의 참의록에 그런 글을 남겼는데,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는 하나의 거대한 구멍이 있다. 그것은 하나님만으로 채워질 수 있다. 예, 우리의 영혼의 안식처는 하나님 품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사복음서에서도 보면은요, 사람의 생명이 넉넉한 것은 이 세상의 물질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만족한 은혜의 그러한 샘물이고 영생수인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요, 솔로몬도 전도서에서 하나님께서, 예, 인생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전도서에서 말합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누구예요? 솔로몬은 전무후무한 부귀영화를 누린 자예요. 그래서 전도서 1장 2절에 헛되고 헛되고 헛되고, 예, 이 말은요 히브리식 그런 언어의 표현으로 최상의 그런 허무함을, 인간의 그런 어리석음을 여러분 드러내는 말입니다. 예, 우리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고백한 솔로몬은 그럼 그 영원이 무엇일까? 이렇게 고민하면서 그 영원을 발견합니다. 영원은 하나님의 생명이고 예수님이고 하늘나라 천국인 줄 믿습니다. 이 세상도 정욕도 다 지나가되 하나님의 뜻을 행한 자는 영원히 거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인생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본분이라고. 부귀영화 누렸던 솔로몬, 처첩을 1000명이나 거느렸던 솔로몬, 그의 먹고 마시는 그러한 모든 식량을 여러분 우리가 다 그 성경에서 볼 수가 있잖아요. 예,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우리가 가져봤자 누려봤자 우리의 인생의 진정 내면의 갈증을 어떤 식으로도요 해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들은, 어떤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들은 마약하고 술 취하고 도박하고 또 이성을 통해서 또 돈 벌려고 해소하려고 하지만, 예, 다 헛된 데에 에너지를 소멸하고 또 그 사람들이 고통과 그 영혼에 갈기갈기 찢겨서 신음하는 것들, 예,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외적인 것들은요, 정말 내면에 진정한 갈등을 근본적으로 여러분 해결해 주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갈등에 여러분 싸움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이에요. 예, 우리의 내면에 일어나는 이러한 어둠과 그러한 유혹과 우리의 습관과 그런 허무와 우리를 유혹하는 이런 세상에 사자같이 강하게 쳐들어오는 정욕의 그런 육체의 소욕들은요, 결코 만만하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어떠한 고백을 했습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예, 로마서 7장 22절 24절 이렇게 탄식합니다. 예, 육체의 소욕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그 누구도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만 여러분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 주님의 은혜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예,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함으로 우리는 참된 예배, 우리가 기쁨의 찬양, 영혼의 즐거움, 하나님께 기도, 하나님께 나오는 이러한 자원하는 심령에서 우리는 영혼의 참 만족을 여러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육체의 소욕의 깊은 여러분 갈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4장 18절에 읽어보면은요, 너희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할렐루야. 예, 여기에서요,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하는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인생은 누구나 사랑과 지지와 인정과 존중 다 받기를 원합니다. 이런 거 안 받기 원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자기가 존중을 받지 못할 때 인간은요, 받지 못하는 그것을 자기가 느낄 때 하염없이 인생은요 고독합니다. 예, 그래서 이 여인도 다섯이나 남자를 바꿔가며 부끄러운 생활을 이 수가성 여인은 하고 있었습니다. 무려 남편을 5번이나 바꿨지만 그의 내면은요.